안녕하십니까, 산야초TV 송준영입니다. 아, 오늘은 아주 높고 깊은 산으로다가 심산행 겸 아, 버섯산행도 왔는데 날씨가 상당히 생각보다도 덥습니다. 칠월로 접어들어서 그런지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 산이 있을 자리에 천남성이 이렇게 멋들어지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자, 지금부터 열심히 아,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쭉 보세요. 아주 산세가 잣나무와 낙엽송이 함께 어우러진 숲속입니다. 자, 이제부터 초입이니까 이제 올라가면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가는 데마다 이렇게 나무가 쓰러져서 아, 장애물이 될 수도 있지만은 아, 자라는 식물들한테는 여러 가지로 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에도 천남성이 진짜 멋들어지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아, 저쪽에서 아, 보고서 와서 아, 감상하고 있습니다. 천남성 아, 꽃대가 꽃을 피고 지금 열매를 아, 매달고 있습니다. 이제 늦여름 되면은 새빨갛게 삼의 딸, 그러니까 삼의 열매처럼 이렇게 아, 변하고 있을 겁니다. 아, 아무튼 포즈는 멋있습니다. 한가닥하네. 자, 또 출발합니다. 아, 이곳에는 아직도 참나물이 연하게 먹을 수 있는 아, 크기로 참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해보세요. 참나물의 잎입니다. 진삼하고 거의 비슷하죠. 여기를 끊어서 이렇게 먹으면은 아주 정말 나물 중에 나물로 맛있다고 하는 참나물입니다. 참나물 군락지네요.
하지만 오늘은 참나물은 아, 신경을 안 쓰면서 다니기로 하였으니까 또 건너뜁니다. 와, 이 모두가 다 참나물입니다. 하나의 빈틈없이 거의 정말 다 참나물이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갖고 저 웃자락까지, 저 위에까지 다 참나물입니다. 이야, 대단한 참나물 군락지네요. 간혹 아, 멸가치도 보이는, 보이고 있습니다. 멸가치도. 이야, 자, 다음 골로 다 넘어가기 위해서 자리를 또 이동합니다. 아, 이곳은 풀솜대의 군락지입니다. 풀솜대. 지장나물이라고도 하죠. 지장나물. 근데 어찌된 거가 올해 냉해를 입어서 그런 건가 전부 열매는 하나 없이 다 떨어졌어요. 이것도 열매가 익으면은 새빨간 열매가 열리는 것인데 열매는 이렇게 하나같이 없습니다. 야, 이거 전부 올해는 번식하는 데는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풀솜대입니다. 풀솜대. 물론 식용산나물이고요. 전부 풀솜, 풀솜대 군락지인데 열매 맺힌 건 하나도 없어요. 삼의 딸처럼 새빨갛게 아주 이쁘게 아, 열매가 익어가는 식물인데, 자, 또 이동합니다. 아, 이곳에는 제비난이 이제 피고 있습니다. 제비난의 모습을 보세요. 아, 쭉 하고 몇 개의 개체수가 한데 모여서 열심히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 식물은 선학초입니다. 선학초. 짚신나물이라고도 하죠. 짚신나물. 어. 자, 아직 보고자 하는 걸 아무것도 못 봤기 때문에 열심히 더 다녀야 됩니다.
이 식물이 바로 음양각 삼지구엽초입니다. 삼지구엽초. 여기도 있네요. 이, 이 잎의 모양을 잘 보시면은 아, 꽁에다리하고 완전히 달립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산꽁에다리하고 이 삼지구엽초하고는 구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잎의 모양을 잘 보면은 이렇게 하트 비슷하게, 하수오처럼 하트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는 이렇게 세 개의 가지에, 어? 자, 이렇게 세 개의 가지에 또 세 개의 잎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삼지, 잎은 아홉 개, 세 개씩 아홉 개에서 구엽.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삼지구엽초. 근데 아, 양들이, 산양들이 교미를 하기 전과 후에는 꼭 이 풀을 먹고서 아, 교미를 한다고 해서 음양각이라는 아, 이름이 붙여진 그 전설적인 아, 산야초가 바로 이 삼지구엽초입니다. 자, 또 그만 이야기하고 또 출발해야 해야 되겠습니다. 아, 산행을 하다 보니까는 조각자나무를 만났습니다. 조각자나무. 옛날에 보던 것보다는 가시는 그렇게 아주 많지는 않았는데 조각자나무 가시를 한번 보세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런 걸로 한번 손에 찔리면 아주 그냥 어떻게 되는지 상상 한번 해보세요. 야, 조각자나무의 가시입니다. 조각자나무 잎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조각자나무의 가시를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시가 많이 나온 거는 손을 이렇게 잡을 수가 없을 정도로다가 많이 나와 있어요. 이 주변에 조각자나무가 상당히 많으네요. 저 앞에도 있고 그런 거 보니까는 아, 이 나무 잎이 조각자나무 어린 잎입니다. 음, 전부 다 이렇게 아, 마주 보면서 있는데 어린 가-, 줄기에도 이렇게 조각자 나무이기 때문에 가시가 이런 식으로 나 있습니다. 어휴. 자, 지금 조각자나무를 보고 계십니다. 자, 열심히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데 저 앞에 뭔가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어린 각구삼이네요. 아, 각구 하나 만났습니다. 한쪽은 오엽, 한쪽은 삼엽입니다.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붉은 덕다리가 꽤나 소담스럽게 보여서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어렸을 때에는 유생을 식용으로다가 아, 사용이 가능하지만 조금 더 크면은 식용이 불가한 버섯입니다. 아, 이미 아, 이제 뭐 마탱이가 거, 거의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밤나무에 주로 많이 자생하는 붉은 덕다리는 간혹 이렇게 참나무에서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밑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더 큰 거는 이거 한 네다섯 배 되는 것도 있습니다. 내 크, 내 손에 이만큼인데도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출발하겠습니다. 뭐 없어요. 음. 자, 하산길에 만난 아, 겨우살이입니다. 겨우살이. 겨우살이가 이렇게 새파랗게 아, 나오고 있습니다. 석양빛에 의해서 아, 좀 많이 반사되는 경향도 있는데 보세요. 아, 겨우살이가 아주 싱싱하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자, 겨우살이가 이렇게 저녁 햇살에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자, 또 부지런히 내려갑니다.
아, 아주 헉헉거리고 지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아, 이게, 아, 뭔가가 좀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아, 이게 꽃송이버섯입니다. 꽃송이버섯. 야, 올해 처음, 아, 이 꽃송이버섯을, 아, 발견을 했습니다. 아주 주먹만한 꽃송이버섯입니다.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아, 아, 제가 유튜브님보다 먼저 꽃송이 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아, 저는 이 꽃송이 버섯을 그 유튜브님의 어, 방송을 통해서만 보고, 아, 처음, 아, 산행하면서 처음 보게 됩니다. 아, 어, 저는 그, 이 꽃송이 버섯이 아주 큰 줄 알았는데, 뭐, 주먹만 합니다. 주먹만 해. 주먹보다 작네. 응? 야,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아, 무지 크다고 봤는데, 아, 생각보다는, 아, 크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이런 거라도 주신 게, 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거 좀 채취해가지고, 어? 집에 좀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많이 크지는 않고, 어, 좀 상한 것 같아요. 좀 늦은 건가요, 산행이? 어, 좀 깨끗하게, 어, 손질해서, 어, 집에를 좀 가지고 가서, 어, 우리 애들한테 좀, 어, 줘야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